오늘은 이 두 가지 키체인 나이프 내구성 테스트하는 시간 가져볼까 합니다. 두 가지 제품 처음 소개하고부터 인기가 굉장히 많았어요. 항상 품절이었고 재입고 될 때마다 좀 빠르게 소진되는 굉장히 인기 있는 키체인 나이프였는데, 저도 이런 keychain에 걸고 다니면서 박스를 뜯든지 이디씨로 굉장히 잘 활용하고 있는 나이프 중에 하나입니다. 근데 문득 어, 내구성은 어떨까 그런 궁금증이 생겼어요. 제가 현장에서 주로 사용하는 모재들로 커팅을 하면서 이 제품 내구성이 어디까지 나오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테스트 전에 말씀드리자면 이런 폴딩 나이프로 뭔가를 내려치면서 절단하는 행위는 절대로 하면 안 됩니다. 오늘은 그냥 테스트를 위해서 보여드리는 거고 집에서는 절대로 따라 하시면 안 됩니다. 오늘 절단할 모재는 전선들 준비해 봤는데 일 점 육 스퀘어 동선, 이 점 오 스퀘어, 그 다음에 육 스퀘어 굵은 전선도 준비해 봤고 장원선하고 로맥스 케이블도 준비해 봤습니다. 그래서 이 전선들 커팅 해보면서 이 제품들 변형은 어떻게 생기고 락은 얼마나 견디는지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. 이 신더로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. 신더 보시면은 이상 없는 제품이고요. 일단 제일 얇은 일 점 육 스퀘어 동선부터 절단을 해볼게요. 잘 잘리고요. 이 점 오 스퀘어 동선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. 잘 잘리고 락도 정상 작동하고요. 장원선, 전선이 두 개가 들어가 있는 연선 케이블인데 이것도 한번 절단을 해볼게요. 절단 잘 되고 날을 보시면은 이가 나간 부분은 있는데 이렇게 드라마틱한 손상은 없는 것 같습니다. 장원선은 연선으로 되어 있는데 이 로맥스는 안에가 동선으로 되어 있습니다. 두께가 있어서 그런지 꽤 절단이 힘든데 절단은 잘 되고요. 락도 네, 이상 없이 작동합니다. 근데 약간 유격이 생긴 것 같기는 합니다. 마지막으로는 제일 두꺼운 육 스퀘어 동선입니다. 동선들이 여러 가닥 이렇게 엮여 있는 전선인데 한번 이것도 절단해 보겠습니다. 절단 잘 되고요. 결과물 보시면은 손상이 없다고 말씀은 못 드려요. 나를 손상은 확실히 있고 그래도 뭐 이 정도면은 잘 견디는 것 같습니다. 강한 충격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뭐 라이너가 특별히 휘거나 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. 커쇼 신더 한번 살펴봤고 다음으로는 커쇼 다이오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이 다이오드는 날 길이가 조금 있어서 커팅할 땐 좀 훨씬 수월할 것 같아요. 절단 잘 되고요. 다음으로는 장원선 역시 수월한 느낌이 있고 락 살펴보시면은 네, 락은 별 이상 없이 잘 작동합니다. 로맥스, 이 신더로는 조금 버거운 느낌이 있었는데 이 다이오드는 날 길이가 있어서 괜찮을 것 같습니다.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.
확실히 수월한 느낌이 있고 절단도 잘 됩니다. 어, 락을 보시죠. 아, 락이 완전히 넘어가 버렸어요. 물론 뭐 접히지는 않는데, 뭐 접히나 한번 테스트 해볼까요? 네, 접히지는 않는데, 음. 근데 또 다시 펴니까 또 잘 되네요. 잠깐 넘어가긴 했었는데 다시 정상 작동은 하는 것 같습니다. 마지막으로 이 육 스퀘어 두꺼운 전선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. 마지막 육 스퀘어까지 절단해봤고, 다시 이 충격 때문에 라이너가 완전히 제껴져 버리는데 뭐 이 상태로 접히지는 않습니다. 물리적으로 이 철판이 막고 있기 때문에 뭐 따로 접히거나 하지는 않는데, 이거는 손가락으로는 힘들고 <laughs> 이렇게 벤치로 <laughs> 잡아가지고 다시 펴면은 웃긴 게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긴 합니다. 이제 사무실로 돌아가서 제품들 상태 좀 더 디테일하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네, 테스트를 마치고 돌아왔습니다. 이 신더 먼저 상태 살펴보면은 신더는 이 핸들 쪽이 유격이 약간 생긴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신더가 원래는 블레이드가 가운데 이렇게 위치하고 있었는데 지금은 한쪽으로 완전히 치우쳐진 모습을 볼 수 있고, 펼쳐보시면은 락 자체는 문제가 없습니다. 초기 상태보다는 락이 조금 더 안쪽으로 들어온 건 있는데 그래도 나름 튼튼하게 잘 붙잡고 있고, 좌우 유격은 약간 있는 것 같아요. 좌우 유격은 이 충격에 의해서 약간 생긴 것 같고, 뭐 이런 좌우 유격 같은 거는 이쪽 피봇 스크류를 좀 조여서 조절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뭐 큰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이 엣지 상태는 군데군데 이렇게 이가 나간 부분도 보이시죠? 아무래도 동선을 절단을 했기 때문에 뭐 이런 손상은 불가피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도 에이포 용지 같은 게 잘 잘리나 테스트 한번 해봐야겠죠? 오. <laughs> 어, 약간 이제 이가 나간 부분이 있기는 한데 이 정도면은 준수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나쁘지 않은 결과인 것 같고요. 다이오드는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었죠. 락이 완전히 안쪽으로 위치하고 있었는데 웃긴 거는 이거를 다시 뭐 벤치 같은 걸로 집어서 넣어주면은 정상 작동을 합니다. 아쉽긴 하지만 정상적으로 <laughs> 작동을 하기 때문에 이 제품도 뭐 내구성은 뭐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. 사실 저는 이 신더보다 이 다이오드가 훨씬 더 잘 견딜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신더보다 못 견뎠다기보다는 락 바가 올라타는 그런 증상이 있었다, 뭐 그 정도로 말씀을 드리면 될 것 같고, 유격 자체는 거의 없습니다. 날 손상도 신더보다 더 없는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신더보다는 날 면적이 있기 때문에 스트레스를 좀 덜 받은 것 같기도 하고, 종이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. 약간 무뎌지기는 했는데 이렇게 이런 강한 동선을 내려 친 거 치고는 꽤 괜찮은 엣지 퍼포먼스를 보여주고요. 절단된 모재들 한번 살펴보면은 동선들 제가 잘랐어요. 이게 뭐 그냥 연선이 아니라 안이 꽉 차 있는 동선입니다. 그래서 일 점 육 스퀘어, 이 점 오 스퀘어, 그다음에 이거는 로맥스 선인데 로맥스도 굉장히 두꺼운 로맥스 선이었어요. 강원선은 연선이기 때문에 커팅은 크게 어렵다는 느낌은 없었습니다. 이 육스퀘어 날 크기 대비 굉장히 스트레스가 많을 만한 두께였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꽤 괜찮은 퍼포먼스를 보여줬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 키체인 나이프 두 가지 내구성 테스트를 한번 해봤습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절대 집에서 따라하지 마세요. 그냥 이 정도를 견디는 물건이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은 좀 격식은 없었는데 이렇게 간단하게 영상 한번 촬영해 봤습니다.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